여기가 빨갱이 아니에요?
우리 빨리
제 드라포드에 막, 어, 뭐야?
갈게.
카웨인님 제 드라포드 맞고 죽으셨는데?
어이가 없구만.
You serious?
아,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아, 반동인 줄 알았네.
어, 제가 시민을 죽일 뻔했어요.
아,
저 반봉자 새끼 저거.
어, 뭐야, 저거.
아, 저놈을 죽이고 소원을 어,
아씨, 일어나자마자 죽었어.
어,
있다.
휴,
아, 도방.
음.
이쪽이다.
아, 저,
It's on the way. Stand by for Titanfall.
슈퍼 메카닉.
화력으로 밀어붙이겠다.
난입 그죠.
어, 시민.
어, 왜,
오, shit.
Surprise, motherfucker!
어, 조심 조심 조심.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떨어져 떨어져.
아, 말하긴
안 되겠어, 두 대.
Fire!
죽어. 어,
여기가 어디요?
이제,
뭐야, 이럴 때를 대비해가지고 바주카를 들고 왔.
아, 씨. 세 대.
오, 아, 살, 살려줘.
어.
네 대.
아, 제발. 나한테 왜 그래?
다섯 대.
안 돼. 아,
혹시 왜 안 죽지? 아, 이게 앞에만 맞으시는구나.
예.
이런벙 당했네.
일어서! 어서 일어서! Look at the moves! Faker! What was that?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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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제가 도와 살려드릴게요.
죽어라 아키야.
아, 네. 아이,
아이, 뭐 하십니까?
한테만 이제.
아, 예.
오케이, 제가 찾, 제가 그, 해체할게요. 다른 거 찾아주세요.
It was at this moment that Nathan knew. He fucked up.
밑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아!
아,
님, 조심.
뭐 이거? 이거지 탱크구만.
탱크.
아, 이것이 바로 땅크구만.
하인이 이거 같이 타실래요?
그러죠.
네, 죄송하겠습니다.
아, 이게 월드 오브 탱크지. 오우. 어떻게 조정하는 거야? 아, 이렇게.
야, 그냥 땅크로 밀어버리고 있잖아.
어, 뒤에 또 뒤가 뚫렸어요.
쓸어버려.
Incoming!
다 죽여.
변신!
어우.
저런.
그만큼.
왼쪽에 그 미끼를 던져놨어. Nice shot.
변신해야 됩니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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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탈출! 도망쳐. 야, 얘네 돈 많은가 봐.
<laughs> 그니까 전기 겁나 전기 겁났어.
다 버리고 가.
어.
선물로 불을 떨구더만.
야.
Nice shot.
아니, 이 정도로 돈이 많으면 그냥.